이거 여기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음. 향은 무슨 한약재 같은 그런 냄새 나요. 한우간 엄청 잘 먹네요. 자, 자, 이제 한 개 먹어서 지금 배가 부르거든요. 이거 배부르면 먹지 말든지. 맛있는지 계속 먹어요. 밥 안 먹고 이거만 먹어. 밥을 먹인 다음에 먹여야 돼요. 오예. 눈물이 많아, 많이 나가지고 맛있어서 우는 걸까요? 눈물이 여기 보세요. 눈물 난다. 왜? 감동이가 보다가.